파리 센강 유람선 관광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온 나는 프랑스 대혁명의 사상적 토대가 된 백과전서 편집자 드니 디드로와 관련된 자료를 점검하면서 파리에서의 마지막 밤을 보냈다. 기상을 알리는 전화벨 소리에 잠을 깨고 일어났다. 식당에 가서 아침 식사를 한 다음 버스로 에펠탑 매표소에 도착했다. 안내 책자를 보니까 에펠탑 1층 전망대는 57m, 2층 전망대는 115m, 3층 전망대는 274m 높이에 있었다. 3층 꼭대기까지 올라갈 경우 성인 기준 17유로 약 22,000원, 2층까지 이용 시 11유로, 계단으로 1층 전망대에 올라가도 7유로를 받는다고 되어 있었다. 우리는 선택 사항이 아닌 여행사 풀 옵션이라서 가이드가 입장료를 지불한 다음 모두 엘리베이터로 3층 전망대까지 올라갔다. 사방으로 전망이 탁 트인 평야지대 한가운데로 센 강과 파리 시가지가 한눈에 들어왔다. 단말기 이어폰으로 에펠탑에 대한 가이드 설명이 있었다. 에펠탑은 돌을 재료로 쓰던 시대에서 철 구조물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기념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탑에 쓰인 철은 7,300여 톤, 2년 2개월의 공사 기간을 거쳐서 1889년 3월 31일 준공했습니다. 프랑스 혁명 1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하여 1889년 5월 6일부터 일반에 공개했습니다. 역사적인 파리 만국박람회에 우리나라에서는 갓, 도포, 가마 등을 출품했고 11년 후였던 1900년 박람회에서는 고종의 초상화가 전시되었습니다. 에펠탑은 건축 당시 철골 구조물이라서 파리의 우아한 분위기에 어울리지 않는다면서 20년 계약 기간이 끝나는 1909년 해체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 무렵 무선 전신전화의 안테나로 에펠탑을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고 1916년 세계 최초의 태평양 횡단 무선통화에 성공했습니다. 곧이어 라디오 방송을 시작하면서 에펠탑이 없어서는 안 되는 구조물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1957년에는 텔레비전 안테나를 설치하면서 탑이 더 높아졌습니다. 가이드는 1761년 영국 런던에서 왕립미술공업상업진흥회가 공산품을 전시한 것이 만국박람회의 시초이고 그로부터 90년이 지난 1851년 런던 만국박람회가 개최되었다는 사실을 말한 다음 또 다시 38년이 지난 1889년 프랑스 혁명 100주년이 되던 해 이곳 파리에서 만국박람회를 개최했다는 사실도 이야기했다. 나는 가이드 설명을 휴대폰 단말기로 듣다가 문구 하나가 떠올라 속으로 쾌재를 불렀다. 시대적 요구와 맞물린 발상 전환은 문명의 젖줄. 시대적 요구와 발상 전환이 문명을 꽃피운다는 의미로 한 말이었다.
에펠탑이 볼썽사나운 철 구조물이라는 등 비난이 빗발치는 바람에 20년 계약 기간이 끝나면 철거된다는 사실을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에펠탑 해체를 주장한 사람 중에는 프랑스의 대표적 지성인들이었던 소설가 모파상, 에밀 졸라, 알렉상드르 뒤마, 시인 베를렌, 작곡가 고노 등 300명이 넘었으며 에펠탑을 없애달라는 탄원서에 서명한 사람 중에서도 별나게 유난을 떨었던 사람이 모파상과 베를렌이었다. 야외에서 식사를 즐기던 모파상은 에펠탑이 지어진 뒤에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늘 에펠탑 식당 안에서 음식을 먹었다고 합니다. 어느 신문기자가 왜 실내에서만 식사를 하느냐고 물으니까 파리 시내에서 에펠탑이 안 보이는 유일한 장소이기 때문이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시인 베를렌은 아예 에펠탑을 보지 않으려고 좁은 골목길로만 다녔다고 합니다. 가이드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부지불식간에 생각난 문구가 발상의 전환은 문명의 젖줄이었다. 그러니까 에펠탑 건립 반대를 했던 문인, 예술가, 언론인들은 문명시대의 흐름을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고 발상 전환이라는 용어조차도 몰랐다는 얘기가 된다. 그런데 지식을 생활에 응용하는 지혜를 발휘한 사람들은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는 기발한 발명품을 생산하면서 세계만국 박람회는 인류 문명의 창조성을 자극하는 기폭제 역할을 톡톡히 하게 되었다. 런던 수정궁에 전시된 증기기관차는 열을 가해 발생시킨 증기 압력으로 실린더 내 피스톤 왕복운동 에너지를 크랭크축을 이용해서 회전 운동 에너지로 바꾼 내연기관을 장착한 열차였다. 실린더와 피스톤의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사행정 원리는 증기기관차보다 160여 년 전 하위헌스와 그의 제자 파팽이 알아냈다. 처음에는 실린더 안에 화약을 넣고 폭발시켜 피스톤을 작동시키다가 화약 대신 수증기를 이용한 장치로 발전했다. 1853년 뉴욕 박람회에서는 모스 전보기와 엘리베이터가 등장했다. 1876년 필라델피아 박람회에서는 벨의 전화기가 처음으로 소개됐다. 1878년 파리 박람회에서는 에디슨이 전구와 축음기를 출품했다. 1885년 벨기에 앤트워프 박람회에서는 상용자동차가 출시됐다. 1904년 세인트루이스 박람회에서는 비행기가 전시됐고 1939년 뉴욕 박람회에서는 텔레비전과 나일론 그리고 플라스틱이 처음 등장했다. 이처럼 기발한 발명품을 만든 사람들이 문명의 씨앗이고 그들에 의하여 물질 문명 발달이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고 내가 이 모든 정보를 인터넷 검색으로 알았기 때문에 고대 로마인 플리니우스 박물지와 중세 드니 디드로가 편집한 백과전서는 박물지의 개정 증보판이고 인터넷은 고대 로마에서 계승된 계몽주의 시리즈 완결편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러기 때문에 고대 로마는 르네상스 맹아가 분명해진다. 따라서 문명시대 여명기 먹구름이 몰려오면서 기원전 44년 카이사르 암살은 개인의 생사 문제로 끝나지 않았다. 재발의 여지가 있는 악성 종양 덩어리였다. 반문명적 범죄가 급증할 것이라는 불행의 전조였고 무고한 예수 십자가 처형 사건으로 비화되었으며 예수가 말한 산상수훈에서의 천국은 문명세계 비유적 표현이 명확하다. 예수가 문명 세계를 말할 때 바리새파 랍비들은 많은 자선이 평화를 가져온다. 가난한 자들에게 복이 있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처럼 말장난에 불과한 현학적인 표현을 써가면서 잠언인 양 가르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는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고 예수를 볼 때마다 랍비들은 선험적 열등의식에 빠지곤 했다. 예수의 산상수훈은 자아발견과 정신력 무한신뢰 그리고 시대적 요구에 적합한 발상 전환으로 문명시대 꽃을 활짝 피우자는 계몽주의적 메시지였다. 랍비 니고데모는 예수가 말한 거듭남의 의미도 알고 있었다. 그런데도 늙은이가 어떻게 두 번 모태에 들어갔다가 출생할 수 있느냐면서 음축맞게 능청을 떨다가 마침내 기회를 잡았다. 무심코 이단의 무리 베다니 사람들 비밀 아지트 다락방에 갔다가 감람산에 숨은 예수를 원로사제 안나스가 희생시켜서 경각심을 높이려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냈는데 가야바가 죄를 주지 않으니까 고발의 무리가 예수를 앞세우고 총독에게 갔다가 거절당하고 안티바에게 가서도 죄를 찾지 못하니까 다시 총독에게 뺑뺑이를 돌렸다. 유대인들과 해묵은 감정이 많았던 총독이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흉악범 바라바를 방면한 총독은 민란을 피하려고 마지못해 예수 십자가 처형을 지시했다. 백성의 안위를 책임진 총독으로서는 귀책 사유에 해당되는 것이고 무고한 사람에게 십자가형을 지시한 총독이 자괴감에 시달리고 있을 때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 시신을 매장할 것처럼 총독을 속이고 동굴 무덤에 방치하면서 랍비들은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게 된 셈이었다. 예수 시신 동굴 무덤 방치는 총독과 예수를 싸잡아 음해하려는 범죄였으며 백성의 안위를 책임져야 할 총독이 흉악범 바라바를 방면하고 무고한 예수에게 십자가 처형을 지시한 것만으로도 황제에게 고발할 수 있었지만 예수 시신을 동굴 무덤에 방치함으로써 그리스도 부활 허망지설을 유포하는 이단의 무리에게 예수를 넘겨준 꼴이 되는 것이고 예수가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일거양득의 꼼수를 썼다.
니고데모와 요셉은 예수 시신을 동굴 무덤에 넣었다가 곧바로 어딘가에 숨겨놓고 여인들이 나타났을 때 마태복음에 보면 형상이 번개 같고 흰 옷 입은 천사, 마가복음에 보면 흰 옷 입은 청년, 누가복음에 보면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 요한복음에 보면 동산지기 같은 사람이 기다리고 있다가 여인들이 나타나니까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가 살아났느니라. 그의 누웠던 자리를 보라. 이따위 거짓말에 속은 여인들이 달려가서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제자들은 갈릴리로 돌아갔고 그로부터 50일 지난 오순절 베다니 사람들이 다시 다락방에 모여 그들의 숙원 사업이었던 예루살렘 시가지 거점 확보 성공 자축 행사를 했다. 원로사제 안나스는 이단의 무리 베다니 사람들 예루살렘 진출을 막으려고 예수를 가야바에게 보냈던 것이고 그때만 하더라도 십자가 처형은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다. 더군다나 무고한 사람 십자가 처형이 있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세인들 비난을 피할 수 없게 되는 것이라서 안나스는 이단의 무리가 또 다시 다락방에 모였다는 보고를 받고서도 모르는 채 그냥 넘어가려고 했다. 그러니까 오순절 사건은 사도행전에만 있는 스토리이고 거기 등장하는 12제자는 사복음서 캐릭터를 공유한 다른 사람들 이야기였다. 그것을 논하는 것만으로도 난센스 코미디가 된다. 그런데 서기 34년 스데반 사건과 서기 35년 이단자 체포 선봉에 섰던 사울이 다메섹에서 40인 랍비 특공대 이탈, 3년 동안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행적이 묘연하다가 바울로 개명을 하고 서기 38년 예루살렘에 나타나서는 예수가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을 주재했다는 근거 없는 말을 유포하기 시작했다. 바울은 예수 살아생전 일면식도 없는 사람인데다가 12 제자 명단에도 이름이 오르지 못한 제3의 인물이었다. 그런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는 자기가 다락방에 있을 때 예수가 최후의 만찬을 주재하는 광경을 목격한 것처럼 서기 55년경 고린도 사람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거짓말을 했다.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이와 같은 허위사실을 유포하니까 거짓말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서기 65에서 70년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 마가복음에서는 예수신화의 역사적, 지리적 배경을 추가했고 그 후 나온 마태와 누가복음에서는 예수 탄생과 부활에 대한 세부 내용을 윤문했으며 요한복음에서 기독교 신학이 견고해졌기 때문에 랍비 니고데모와 요셉의 예수 시신 동굴 무덤 방치와 바울의 거짓말 최후의 만찬은 문명의 선각자 예수와 관련이 없는 딴 세상 이야기였다.
지금까지의 서술은 르네상스 맹아가 고대 로마에서부터 발아했다는 기존의 내 생각에 변함이 없음을 확인한 과정이었다. 그리고 에펠탑 관광을 마치고 전망대에서 내려왔는데도 역사 속 참신한 아이디어들이 자꾸만 내 가슴을 설레게 했다.